시원했지?
작은 것이 큰 모심에 데리고 다니네.
원래 작은 사람은 큰 사람 좋아하고 큰 사람은 조그만한 사람 좋아하고 그래.
응. 근데 뚱뚱한 것은 또 완전
어? 비도 안 오는데 사진만 찍어야지. <coughs> 성질 나본다.
나 이런 터널 처음 보네.
아니 나는 옛날 봤는데 유튜브에서 이거였어.
차가 가는 터널.
멋있게 하려고 해놨나?
응.
날마다 사람을 그렇게 해야 돼.
빨리 가 이제 괜찮은게.
소행해야 돼.
<laughs> 빨리 막 오라고 뛰어. 저 가잖아. 신호가 갈까? 그 저쪽 아보면 어쩌려고 그래. <laughs>
빠꾸해야지, 한테가.
어떻게 바꾸에 계속 이렇게.
아, 저거 무전하고 있은 게 괜찮네.
그럴까? <laughs>
응.
요거도 먹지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보냈다.
음, 저 보고 있다.
있다 있어.
저.
<laughs> 무슨 나 죽다. 자, 가. 괜찮아.
그,
음, 혹시 사고 날까봐.
어. 저거였어, 저거. 밤에 저게 멋지대.
요 다리가, 이 다리가 방금 되죠.
예, 저 다리 아까.
말아.
다리 말고 저 산도.
와.
예. 완전 불 들었다고? 예. 저녁에 아까 사진 안 봤어.
단양강이구만, 단양강. 시원이치.
별 볼일 없네. 와서 보니까.
그 여기까지 왔는데. 아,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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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에 이건가 보다요. 뭐대? 아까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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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어, 어, 맞아, 맞아. 저거야, 저거.
응. 어, 여기 있네. 여기도, 여기도 있네요.
아, 이게, 이게 저거네.
뭐 아닌데?
응?
아, 저쪽에서, 이쪽에서.
응.
맞아, 저거. 여기서 보니까.
아니, 요, 똑같아, 똑같아.
이런 거 없잖아, 이런 거. 저쪽인가?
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다. 이거는 거리 멀리 찍고 가까이 찍고.
어.
요거는 드론 갖고 딱 찍은 거고, 이거는 멀리서 그냥 찍은 거고.
이 점 이 킬로미터 저거 있었다.
음.
아, 못 올라가게 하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나 보다. 음. 비가 올라고 구름이 하나 끼었구만.
여기서 용으로는 얼마나 됐어?
이놈 사진 한번 딱 찍어갖고 올려라.
응.
단양 갔다.